안녕하세요. 지난번에 이어서 제가 어, 한 번 더 요거를 해봅니다. 자, 이거를 지난번에 했는데 <laughs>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어, 그렇게 큰 호응이 없었어요. 그래서 어, 이걸 할까 말까 고민 좀 했습니다. 그러다가 아, 한 번 하고는 안 되겠다. 한 번 더 해보고 진짜 반응을 다시 보고 음, 지난번만큼 호응이 안, 없으면 뭐 여기서 이걸 마지막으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제가 이 영상을 만드니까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서 음, 판단해 주세요. 뭐 좋아요 열심히 뭐 눌러주셔도 되고 또 뭐 여러 군데 또 공유까지 해주시면은 또 큰 호응이 있을 수 있겠죠. <laughs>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저는 이거 뭐 만들어도 좋고 안 만들어도 좋습니다. 음. 자, 일단은 요거를 좀 보자고요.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 그리고 언급되는 종목들은 추천도 권장도 아닙니다. 그리고 본 채널 및 영상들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영상 내용에 따른 최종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걸 다 인지하셨으면 갑시다. 자, 지난주 내부자의 자사주 매수가 많았던 톱 오 종목들이에요. 바로 그냥 보여드릴게요. 아마존, 그쵸? 제가 이제 어, 원어로 한번 발음을 해볼게요. 아마존, Avian Group, CarMax, Liquidity Services, Pulmonx. 자, <laughs> 원음으로 한번 제가 발음해봤는데 어, 조금 창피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가 있고 하나씩 좀 들여다보자고요. 자, Avian Group 무슨 회사일까요? 자, 이 회사는요, 아보카도를 도매하는 회사예요. 아시겠죠? 그 일 년치 차트를 한번 보자고요. 일 년치예요. 근데 보면은 어, 차트가 참 이상해요. 그쵸? 일 년으로 해도 어, 보면 시월 달 이렇게 쭉 있어요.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, 거래를 시작된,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. 그냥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. 그래서 지금 차트가 이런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런 회사는 어, 이 아보카도 이제 가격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요런 거는 어, 요런 데 자신이 있으시면 뭐 투자하실 수도 있는 거고, 자신 없다 하면은 좀 피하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싶어요. 근데 여기는 그 보드 멤버가 대략 지난주에, 지난주 이 모든 건 다 지난주에 그 자기 주식을 샀던 내역들이에요. 한 이십만 불어치 샀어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에이비안 그룹의 ticker는 에이브이오예요. 아시겠죠? 마켓 캡이 의외로 높아요. 그쵸? 팔백육십육 밀리언이면은 어, 적은 거 아닙니다.
그 다음에 이제 CarMax. 자, CarMax는 뭡니까? 이게 중고차를 이제 판매하는 업체예요. CarMax. 그래서 일 년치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이 COVID 때문에 확 폭락했다가 완만하게 지금 올라서 어, 팬데믹 이전 상태로 지금 왔어요. 그쵸? 거의. 네. 그런데 <clears throat> 여기는 지금 그 COVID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대중교통을 어, 기피하는 현상이 일어날 거다. 그래서 중고차 섹터가 좋아질 거다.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아, 요런 요 섹터에 있는 종목들을 매매를 하겠죠. 그렇죠? 근데 여기는 카맥스 이제 board member가 처음으로 진짜 어, 처음으로 자기 주식을 어, 샀어요. 그래서 어, 요게 하나 하이라이트가 됐고 얼마큼 샀냐면은 대략 한 이십오만 불어치 샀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은 뭔가? 자, Liquidity Services라는 회사입니다. 자, 이 회사 무슨 회사냐? 일단은 이 차트 한번 보자고요. 차트. 자, 차트 좋아하시니까 다들. 이게 육 불. 이게 올해 일월 일 일부터 지금까지예요. Year to date예요. 이거는 와이티디는 육 불에서 지금 이 불까지. 그렇죠? 그럼 오십 퍼센트 떨어진 거예요. 그렇죠? 오십 퍼센트. 반토막 났다가 지금 쭉 올라와서 몇 배가 됐어요. 이 불 오십 전에서 십일 불 좀 됐으니까 곱하기 네 배 정도, 대략 플러스 삼백 퍼센트가 됐어요. 음, 엄청나죠, 그렇죠? <laughs> 근데 이 회사 무슨 회사냐면은 어, 비투비 경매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예요. 그 뭐냐면 어, 가령 어, 예를 들어서 뭔가 옷을 팔다가 안 팔렸어요. 어, 그러니까 여름 옷을 팔렸는데 어, 여름이 너무 시원했어. 그래서 여름 옷이 많이 안 팔렸습니다. 그러면 그거를 예, 갖고서 음, 경매에 붙여요. 살 사람 해서 쭉 하면 뭐 이제 비투비로 업체들이 아, 나 이거 사, 사놔야겠다. 그래서 내년에 이걸 한번 다시 팔자. 좀 저렴하게 마진을 붙여서. 그래서 어, 사고 팔고 이거를 어, 중개하는 이런 업체예요. Liquidity Services. 근데 어, 여기는 어, 지금 특징이 지난주에 씨이오가 샀어요. 씨이오가 자기 주식을 막 매입, 매집을 했는데 어, <clears throat> 얼마큼 매집했느냐? 대략 칠십이만 오천 불어치 매집을 했어요. 거의 한 칠십삼만 불어치 매집을 한 거죠. 근데 어, 이 씨이오의 특징이 있어요. 자기 주식을 지금 과거 한 일 년 반 동안 매우 공격적으로 매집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어, 주식 수가 대략 한 칠백만 주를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음, 그럼 전체 주식 수 한 이십 퍼센트를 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지금 가격이 이렇게 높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이 점 오 불 정도에서 지금 어, 삼 불이네요. 삼 불, 그쵸? 그럼 여기 어, 세 배, 그쵸? 이백 퍼센트 합시다. 이렇게. 어. 그러면은 어, 거의 세 배가 된 가격에서도 엄청나게 샀다는 거예요. 칠십이만 오천 불 어치면은, 그쵸? 그래서 어, 이런 부분이 있다. 이 씨이오가 이 회사를 공동 창업을 했습니다. 음, 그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풀모닉스라는 회사예요. 예. 풀몬엑스 이게 아니고 뭐 몬스터 X 사처럼 그게 아니고 풀모닉스입니다. 풀모닉스는 또 ticker가 렁이에요, 렁. <laughs> 재밌습니다. 그리고 요거 저기 차트를 보면 year to date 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보면 이것도 좀 이상해요. 그쵸? 이것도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회사예요. 근데 나름 이것도 일 점 사 billion을 보이고 있어요. 시가총액은 market cap. 근데 여기 앞전에 요거 Liquidity Services market cap이 얼마예요? 삼백칠십사 million이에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요거 얘기했죠. 요거 팔백육십육 million이 어, 의외로 음, 작지 않다 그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원 billion이 넘어가면 큰 거예요. 하여튼 market cap이 일 점 사 billion이고 요거는 뭐 폐 또는 허파 관련된 그 뭐 저기 장비 이런 거 뭐 도와주는 요런 거 뭐 판매하는 회사겠죠. 근데 여기는 음, 자, 자기 주식 매집을 누가 했냐면은 어, board member하고 그 다음에 벤처 캐피탈, 어, 돈 대주는 그런 어, 업체들, 벤처 캐피탈이 이제 뭐 계약이 있었을 거예요. 뭐 상장이 된 후 뭐 얼마 후에 얼마큼 살 수 있다, 뭐 아니 뭐 이런 게 있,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음, 그거 어, 그 부분을 좀, 어, 좀 행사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행사를 하면서 어, 매집을 좀 했어요. 그래서 얼마큼 매집을 했느냐, 한 오십만 불어치 매집이 됐어요. 네, 아시겠죠? 요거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마지막으로 아마존이에요. 어, 아마존. 네, 제가 들고 있는 종목이죠. 여러분들 뭐 구독하시는 분들 예, 예전부터 제 채널에 계셨던 분들 아실 거예요. 제가 아마존을 굉장히 오래 갖고 있었다, 나름. 그래서 보면은 어, 요게 또 차트가 year to date예요. 일월 일일부터 쭉 좀 올라왔어요. 요 스토리는, 아마존 스토리는 대부분 아시니까 보시면 아 그렇지, 야, 뭐 agree 할 거고. 근데 여긴 누가 자기 주식을 매집했느냐, Board member이자 이전 펩시라는 콜라 있죠. 펩시콜라 씨이오, 이전 씨이오가 매집했어요. 자, 인드라 누이라는 여성분이에요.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 펩시코, 펩시콜라의 회사죠. 펩시코의 씨이오였어요. 씨이오. 얼마 동안? 십이 년 넘게 씨이오를 하다가 그만두면서 어떻게 됐느냐? 자, 일월, 이천십구 년 일월까지 있다가 여기로 왔습니다. 아마존으로 이월 달부터 어, 옮겼어요. 대단하죠, 그쵸? 음. 근데 지금, 어, 아마존 내에서 Member of Audit Committee예요. 어. 그래서 지금 그 이분이 매집을 했는데, 어, 얼마큼 매집했을까? 대략 한 삼십이만 불 정도 매집을 했어요. 이, 그러니까 지금 요 가격에, 그쵸? 굉장히 높은 가격에 그래도 한 삼십일만 불 정도 샀으면 그래도 나름 많이 산 거예요. 그래서, 아, 요렇게 제가 요거를 좀 정리를 해 드립니다. 네. 그러면 뭐 다음에 또 이런 영상을 제가 만들지 안 만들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세요. 음, 여러분들이 이런 게 이제 뭐 그렇게 뭐 나한테는 도움이 안 된다 하면은 안 만들어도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